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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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승입니다. 아이, 승승이를 진진입니다. 승승이 요즘에 영상을 너무 안 찍어. 자, 오늘 마인크래프트 아포칼립스 사 화 마지막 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와! 오늘의 목표는 netherite를 한 개 정도 얻는 건데요. 어, 일단은 ghast를 잡을 수 있었는데 못 잡았죠. 간만에 차이로. 활, 내가 화살 열여덟 개밖에 없어. 어, 일단은 가봅시다. 다시 한번 지옥으로 가기 전에 음, 일단은 침대를 밖에 챙겨가자. 아, 오케이, 양 한 마리 있죠. 잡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마크 일 화 때 왜 마크 일 화부터 다이아몬드냐? 그걸 많이 물어보시더라고. 제가 이거 마크 마지막이에요. 내가 돈 계정에서 이게 이게 내가 팬이야. 이걸로 안 사겠다. 아, 뭐야. 스켈레톤 여기, 여기. 어, 뼈 나이스죠. 근데 지금 갑옷이 뼈, 그, 좋은 게 아니라서. 아, 어디야? 아, 아. 피 안 달아, 피 안 달아, 피 안 달아. 아, 저 대왕은 살짝 무서운데. 아. 피해를 또 때려. 오케이. 아, 왜, 왜 하필이면 슬라임이, 왜 하필 슬라임이 낙이 났다. 죽어도 괜찮긴 괜찮거든? 근데, 제가, 어, 아, 제가 약속을 하나 걸게요. 지금으로서부터 세 번 이상 죽으면은, 제가 벌칙하겠습니다. 벌칙은 시청자 여러분들 정해주세요. 정해주세요. 어, 이게 안 나가네. 아, 딱 밀어, 딱 밀었으면 딱 좋았어. 네. 어, 뭐야? 아, 뭐, 뭐 이래 많아. 겨우 다 잡았죠.
<coughs> 일단 고대잔을 얻어야 되는데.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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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안 돼! 큰일 났다. 이거 뭐야, 마그마 블록 뭐야, 이거. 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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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라이터로 다 붙여, 라이터로 다 붙이고 죽어. 아, 어. 기회를 한 번밖에 안 줘, 썼습니다. 아직 기회를 한 번밖에 안 썼죠. 좋습니다. 와, 이거 근데 라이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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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다이어트를 찾아, 어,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때려! 오케이. 때! 어, 어디 갔어? 죽어. 어, 어디 갔어? 뭐야, 얘 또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지. 아, 일단, 일단, 여기서 벗어나야 돼. 아, 아, 아. 이건 아니지. 제발. 어, 어, 겨우 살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뭐 일단, 와, 이거, 이거, 난이도를, 잠깐, 와. 쉬운데? 이거. 쉬움. 어딜 들어가야 돼? 잠깐만요. 뭐야, 뭐야, 뭐야. 잠깐, 잠깐. 이게 칼이 너무 약한 것 같아. 그, 그 게임을 너무 세게 만들어야 돼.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평일에 가려고.
어, 네, 네. 와, 드디어 하나 얻었다.
대구구장이 난리 났겠네.
이거 하나 얻었습니다. 효과 뭐야? 청금석을.
한 개 줄까?
네. 음, 맞다.
청금석, 청금석 좀 캘게요. 음. <laughs>
왜 빨리 와, 그지?
자, 육십사 개는 얻어졌죠? 일단 칼은 안 되겠다. 일단은 그 책장을 얻어야겠네. 책장. 아, 밤이. 그래, 밤이면 오히려 좋아. 밤이면 오히려 좋아. 아, creeper. 아, 아, 터지네 이제? 아, 갑옷이 문제인가 봐. 오, creeper. 화약이 필요한데? 망했다, 망했다. 아, creeper다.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뭐야, 망했다, 망했다. <laughs> 망했어.
오, 한 점 좁다. 뭐야?
음.
한 점 좁았는데.
당연하죠, 여기다. 아, 근데 책장 보여올게요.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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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장을 육십사 개 얻어왔어요. 어, 이걸 어디다가 설치할지 모르겠네.
야.
네? 하나, 둘, 셋. 이게 책으로 나오니까 한번 틀리면 안 되거든요. 아, 맞다. 나 이거 공간이 부족하죠? 둘, 셋, 이렇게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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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음. 오케이. 아. 아! 아, 강타카가 하필이면? 오히려 좋아. 그렇지. 응? 갑니다. 뭐죠? 강타니는 뭐 한 방이야? 아, 두 방이네요. 세 방이야? 네 방이야? 지금 는 별로 안 아파요. 맞아도 반칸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반칸이어도 스무 번 맞으면 죽기 때문에. 안 되겠다. 인챈트 해야겠다. 갑옷을 인챈트 해야겠다. 뭐 이모트 왔어. 가?
아니지, 엄마 와요 가지.
<laughs>
아유, 사랑하는 건대로 혼자 갈 수 있나?
아니에요.
가라고.
아니요? 이렇게 가서.
혼자를 혼자 두고 갈.
이거 괜찮아. 뭐야? 이게, 이게 왜 따라와? 어, 아, 강타가 너무해.
그렇죠.
아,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일단 흑요석을 만들었죠. 무한물이죠, 이제. 오케이. 무한물공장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저쪽에. 무한물공장을 내가 주변에 하나 만들어야겠어. 용암공장을 만들어. 물공장을 어디 만들 거냐면 여기 하나 만들게요. 아니야. 되게 좁기 때문에 어디에 놔둬야 될지 모르겠다. 내려가다 보면은 튀면은 여기 공간이 있거든. 내가 해놓은 거. 응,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응, 응 아니야. 이렇게 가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어디까지 흑요석이 있어. 근데 횃불. 어, 안 돼. 어, 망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선수가 탈모라고 한번 일어나서 무슨 생각을 한번 했단 분명히 어떤
일단 이거 켜놓고. 어, 뭐지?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만들어 놓겠습니다.
빠져서 공을 하나 뺐어요. 그만큼 어떤 뭔가 좋지 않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케이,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박기민 선수에게 슬라이더가 몰리면서 맞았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선수의 변화, 어떤 이 슬라이더에 대한 이 박세혁 선수의 생각은 백도의 어떤 궤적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 자, 여기는 물공장 해놓고, 좀 밑으로 내려가다 보면 여기 있죠? 여기는 용암공장 가겠습니다.
기억도 어렵습니다.
어, 잠깐, 나 바본가?
그렇죠.
우리 여기 놓으면 안 되지. 나는 여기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세트 들어와서는 좋은 공 많은 것 같아요. 박세혁 선수는 평소와는 좀 다른 제스처를 오늘 많이 취하는 것 같아요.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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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정말 좀 배치하자 이런 솔직히
여기 놓나? 하나 완전 너무 아, 망했다. 아, 이렇게 만들면 안 되잖아.
분명히
아, 똑바로 말았네.
아주 높은 스윙을 만들었습니다. 풀카운트.
최원준 선수의 경기도 정규 일 차전과 조금은 달라집니다.
오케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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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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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조금씩은 리더를 원하는 박세혁 선수인데 어, 생각을 조금
어, 왜 안 펴져? 어, 왜 안 펴져, 이 가운데가?
상황에서
아, 이거 흘러내리고 있구나. 그럼, 어, 아니다. 제 거요. 하면 안 되거든요, 그냥. 여기. 보자. 안 되거든. 아. 자. 용암은 그냥 여기서 퍼자. 오늘 마지막에 할 수 있을까? 오케이. 그래, 됐다. 오케이! 어, 일단, 얘네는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그 이제 여기. 한번 실험을 싹 해볼게요. 그리고, 안 되죠. 용암은 그냥 여기서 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그냥 용암을 여기서 파자.
우리 일상 모든 공간에 영향을 미치고 심지어는
진짜 오늘 마지막 회 간다.
쓰레기도 구하지 못할 거고 이런 공격성
아, 오늘 마지막 회. 인데, 좀만 낮춰서 가스트 잡는 게 아니라, 가스트 잡는 게 아니라 이제
뭐가?
위더를 준비되면 위더를 소환해서 위더를 잡을게요, 그냥. <laughs> 아, 트름했다. 미안해.
뭔 일이야.
스크스. 곧 밤이네.
죄송합니다.
어, 뭐야. 엔더맨 잡기로 하죠. 좀 낮춰, 많이 낮춰서.
공부
엔더맨 나와줘야지. 뭐, 뭐야, 뭐 하지.
진짜 마음에 우러나는 게 확실히 있어요.
어, 엔더맨 나왔어. 오늘 진짜 마지막 화? 고? 아, 아. 우와, 나왔다. 너는 봤냐? 아, 아. 아, 나 일단 엔더맨
나 뒷바라지 하느라고 애쓰고 아주 그냥 고생 많았네.
잡았어? 이, 이게 잡은 거야? 잠깐만. 야야야, 얘들아, 올라가. 잠깐만. 진짜 잡은 거야? 진짜?
그거는 잊을 순 없지.
아, 진짜? 우와. <laughs> 진짜로? 거짓말 아니고? 와, 야, 효율성까지 붙었네? 꿀이다, 꿀. 응? 야, 이렇게 마, 마곡갱이를 이제 만들었는데? 에, 아니, 야, 그냥 다이아 한번 비교를 해보자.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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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비교를 해보자. 이거지?
그 노래가 딱이네.
와, 이거, 잠깐만. 자갈 딥스플레이. 아, 맞다. 밑에까지 다 내려와야 돼. 와, 끝이야, 이게? 와.
여기 나는 거야. 맞습니다.